부작용 없는 천연 재료들을 활용해서 뭐 우울증 예방이라든지 수면 장애 이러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에코제로 대표 김윤환입니다. 저희 회사는 실내 공기질 개선 분야를 연구하고 관련 제품들을 단계별로 개발하는 환경 전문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현재 저희 그 일 단계 프로젝트로 아홉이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했는데, 이 년간의 연구개발을 통해서 항균력이 강한 아홉 가지 천연 허브 재료와 한방 추출물 등을 활용해서 만든 아로마테라피 기능이 있는 프리미엄 섬유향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이제 차별점을 말씀을 드리면 기분 좋은 향기에 헬스케어 기능을 넣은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소비자들이 섬유향수를 사용할수록 불쾌한 냄새 제거는 기본이고, 기분이 좋아지면서 수면 습관이라든지 자연 치유력을 좀 높여줄 수 있는 헬스케어 기능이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쿡밴드라는 프라이팬 아이디어 뚜껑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가정에서 생선구이 그리고 이제 육류 조리 시에 그 유해가스가 가족들의 건강을 해치고 그 평생 담배도 안 피운 가정주부들이 폐암에 걸린다는 그런 보도 자료가 있어서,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시장 조사하고 디자인하고 제품까지 거의 완성 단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달에는 환경부 장관상까지도 저희가 수상을 했고, 내년 초에는 제품 개발이 완성이 돼서 크라우드 펀딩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네, 이 단계 프로젝트로는 스마트 디퓨저 제품 브랜드인 아로마 노트입니다. 기존의 아로마 제조 기술과 아이오티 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해서 만든 차세대 혁신 제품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정부 혁신형 연구과제로 선정이 돼서 현재 모 연구기관과 공동 개발 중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경에 크라우드 펀딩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디퓨저 제품을 사용하면서 소비자들이 우울증 예방과 수면장애 개선 등을 목표로 하여 다양한 퍼포먼스가 가능해짐으로써 향후 글로벌 헬스케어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비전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아로마 기술이 접목된 헬스케어 제품들을 개발하여 사람들에게 이로운 역할을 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는 일본, 베트남, 중국 쪽으로 저희 제품들을 수출할 계획이 목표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위적인 약을 복용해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부작용 없는 천연 재료들을 활용해서 뭐 우울증 예방이라든지 수면 장애 이러한 것들을 해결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오 년 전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 문헌을 조사하고 관련 특허 자료를 조사하고 관련 제품들을 조사해서 어떤 쪽으로 가야 이것이 가능할까 생각을 해서 아로마 쪽으로 방향을 잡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가장 궁극적인 목표로는 세계적인 헬스케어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가장 최종 목표이자 비전입니다.
그 저희가 이제 어렵게 아이템을 선정을 하고 이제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비용이 소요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원 정책을 확인해 보니 스타트업 기업들한테 세계적인 수준으로 지원해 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중소벤처기업청이나 뭐 창업진흥원 쪽으로 저희가 지원과제 신청을 해서 지금까지 여러 번의 알앤디 지원금을 받았고 전부 다 성공으로 마무리를 하게 돼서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거에 대해서 아주 자긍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